당신을 상처 준 사람 가장 확실하게 복수할 방법이 뭔지 아세요? 칼? 말? 아니요. 노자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기다려라. 하지만 그냥 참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칼자루를 손에 쥐고도 방향을 모르면 내가 다치듯 방법을 모른 채 버티면 내 마음만 상처 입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원수에게 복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다리는 것이라고. 시간은 그 사람을 무너뜨리고 상황은 그를 고립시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주변 사람들도 다 알게 된다는 겁니다. 누가 옳았는지 누가 잘못했는지 결국 진실은 드러납니다. 며칠, 몇 주가 지나면 성급한 사람은 스스로 실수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기 무게에 눌려 무너집니다. 그때 당신은 억울하지 않을 겁니다. 시간과 사람들 모두가 당신 편이 되어줄 테니까요. 칼을 내가 휘두르면 순간은 시원할지 몰라도 결국 나도 상처를 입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칼자루를 시간에게 맡기는 겁니다. 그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뭘 해야 할까요? 분노를 곱씹는 게 아니라 나를 돌보는 겁니다. 그려보세요. 강가에 앉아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햇살 아래서 눈을 감고 커피를 마시는 나. 공원 길을 천천히 걸으며 새소리를 듣는 나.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따뜻한 밥을 차려 먹는 나. 가까운 사람과 웃으며 대화를 나누는 나. 이 순간 나는 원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신 내 마음을 채우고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결국 시간이 흐르면 원수는 스스로 무너집니다. 주변 사람들도 진실을 압니다. 그리고 당신은 더 이상 억울하지 않을 겁니다. 가장 확실한 복수는 기다림, 그리고 그 기다림 속에서 내가 성장한다는 것. 오늘도 잘 오셨어요. 내일도 여러분의 마음 꼭 안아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세요.